10월 29일 글로벌 증시 뉴스 속 수혜주, 리스크, 인사이트를 찾아보실까요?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시가 총액 5조 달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한국 GDP를 넘어선 수치죠. AI 거품론을 잠재우며 5% 급등했는데요. SK 하이닉스, 삼성전자 같은 국내 반도체 관련주들이 수혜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SDI는 3분기 영업손실 6천억으로 적자 전환했습니다. 배터리 업황 악화가 원인인데 LG에너지솔루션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한편 금융주들은 역대급 실적입니다. 신한금융 4조 4천억, 하나금융 3조 4천억 순이익을 기록했죠. KB금융, 우리금융도 주목해 볼 만합니다. 기재부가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논의 중입니다. 통과되면 배당주 투자 매력이 커지겠죠. 삼성전자, SK텔레콤 같은 고배당주 관심 필요합니다. 본 내용은 참고용이며 글로벌 시황에 따라 본인 책임으로 적용하십시오. 외인, 기관보다 한번더 생각하십시오. AC02호 내일 뵙겠습니다.